몇 살이에요, 올해?
아, 저 30이에요. <laughs> 아니요.
남자친구 없어? 기억도 없어. <laughs> 좀 모자 쓰고 다녀야 되겠다.
<laughs> 왜요? 아, 이거 주근깨 때문에요?
응.
아, 근데 뭐.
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영천에 와 있는데 왜 영천에 와 있느냐? 작년 미니 국토대장정을 했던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영천을 지나가던 중에 영천 시민분들께 진짜 다른 데보다도 더 너무 많은 도움, 관심, 응원을 받았어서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때 당시 제가 면허가 없었잖아요. 아, 진짜 나중에 면허 따면 여기는 꼭 내가 감사 인사 드리고 싶다 했는데, 아니 진짜로 근데 내가 면허를 따버렸네. <laughs> 그래서 오늘 운전자 보험 들고 친구한테 차 빌려서 왔습니다. 일단은 하나하나 찾아뵐 거고, 얼마나 걸리냐고요? 지금 도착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서강약국에 갈 예정이고요. 오늘 아쉽게도 외요자님이 안 계세요. 외요자님이 메인인데 오늘 외부 작업이 좀 있으셔가지고 농원에 안 계신데요. 그때 국토대장정 했을 때 순서가 서강약국, 외요자, 송원정 음식점, CU 사장님인데 제가 작게나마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이거를 이제 다 드릴 건데 별빛꽃농원 사장님은 못 빼니까 거기 농원에다가 그냥 두고 오겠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요? 근데 오는데 진짜 신기했어요. 여기 내가 갔던 길인데 <laughs> 이러면서, 여기 내가 왔던 길인데 이러면서 너무 신기했어. 자, 갑시다. 서강약국은 어떤 곳이냐면 제가 물집밴드 살라고 들어갔는데 저를 보시고 진짜 약사님이 엄청 걱정해 주시고 거기 계셨던 남자 아저씨 손님께서도 저한테 자양강장제 이런 거 사주시고 막 그랬었거든요. 여기 있다. 바로 여기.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에 배낭 메고 막, 예, 걷다가, 아, 네네네.
기억나는 것 같은데. 예, 아, 예. 여기 앉아가지고, 응,
그때 잘 완주했었고요.
응, 응,
서강약국부터 해서 영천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서 감사했었다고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거든요.
응, 어, 어, 예. 아, 예, 예.
근데 이것도 별거 아니지만 선물, <laughs> 진짜 별거 아니에요.
고마워요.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아, 그때 너무 감사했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또 한 번씩 들리세요.
아, 네네, 또 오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잘 가세요.
네, 네. 아, 근데 어떻게 너무 쑥스럽다. 아, 너무 어렵다. 역시 아이가 섞여있는 이가 맞나봐. 그러면은 이제 별빛 꽃농원에다가 좀 두고 옵시다. 하, 귀엽게 주셨어. 근데 별빛 꽃농원까지 좀 걸어야 돼가지고. 네, 가까워요. 저쪽으로 쭉 가면 있더라고요. 자자자자자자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 진짜 많다, 뭐가.
예쁘다. 애들이 되게 예쁘네. 이거 내가 좋아하는, 나 이런 거 좋아해. 나 이런 것도 키워보고 싶어. 파리지옥. 이거 하나 사갈까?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사가야겠다.
제가 실어드릴게요. 계좌번호 불러드릴까요?
네. 원래 오늘 사장님께 연락 드렸었는데 오늘 외부 작업 때문에 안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작년에 그 국토대장정 때문에 지나갔었거든요.
네. 네.
그때 사장님께서 음료수 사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 인사 드리고 싶어서 와봤어요.
아, 진짜요? 어머. 아, 네.
그래서 별건 아닌데 그냥 간식거리거든요.
어머.
화분도 득템하고 이제 한번 가봅시다. 아, 아따 배고프다. 이제 송원정 가면 딱 좋겠는데? 어? 맛있겠다. 먹을까? 너무 맛있겠는데?
아, 초가에 찍었네요.
와.
먹어봐요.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찍어 먹어요?
찍어 먹어봐요, 찍어 먹어.
와유. 와, 맛있겠다.
반찬이 나도 막 금방 구우면 더 맛있어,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요?
요거 잡수. 요거.
아이고.
따뜻해, 따뜻해.
<laughs> 감사합니다.
먹어봐요. 마요네즈 찍어도 되고.
살이 되게 촉촉하고 오동통하다. 맛있다.
맛있는 게래, 이거는. 우리나라 건조고. 그리고 뭐하러 댕겨요, 그냥.
아, 저 개인 방송 하고 다녀요. 저 그러면 국토대장정이라고 이제 걷는 거를 작년에 했었는데 여기서 도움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감사 인사 드리려고 왔거든요, 다시.
아, 근데 왜 촌에 뭐 찍을 거야? 오. 어디서
영천 분들이 다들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laughs> 영천 되게 평화로운 것 같아요. 저 그러면은 이거 2만 원어치 사가겠습니다.
아이고, 좋아요?
아, 이거요?
몇 개 더 해가.
응?
가다가 먹어.
아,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어. 생노가리. 아, 영천 진짜 좋다니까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영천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나는 여기서 살고 싶은 마음도 있어. <laughs> 제2의 고향, 영천. 마음의 고향이다. 그래, 2만 원짜리 산 건데 양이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이거 어느 세월에 다 먹지? 아, 차 빌려준 친구한테 좀 나눠줘야겠다. 여기가 어디냐면 송원정 식당이라고 있는데 곽주철이란 별명이 생긴 그 모텔에서 자고 아침에 나와서 배고파가지고 여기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영업 전이어서 음식을 안 파는 거야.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하고 가려고 하는데 제가 약간 안쓰러워 보였나 봐요. <laughs> 그래서 사장님이 그냥 밥 주셨거든요. 아, 혹시 식사 되나요?
근데 아직 우리 준비가 안 됐네.
아, 네.
아이고, 내가 밥 한 그릇 그냥 줄게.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식사 되나요?
맞아. 나 요 자리에서 먹었다. 똑같은 자리에서 밥 먹기. 사장님 아니세요? 근데 혹시 사장님 계신가요? 사장님 밖에 계시죠. 갈치 조림은 2인분부터 되고 갈치 구이는 1인분부터 돼서 갈치 구이 먹겠습니다. 짜잔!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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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맛있겠다. 이야, 실하다. 와. 아니 진짜 맛있어. 내가 저번에도 감탄을 했었던 게 여기 밑반찬들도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근데 사장님이 안 보인단 말이지? 어디 계시지, 사장님? 저 뒤쪽에 있는가 봐. 아, 저기 사장님 계시네요. 그럼 인사를 좀 드리고 갑시다. 과연 저를 기억하실지. 사장님, 바쁘시죠? 제가 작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 밥 먹은 적 있다.
네, 그때 밥 드셨었는데, 그때 너무 감사했어가지고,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거든요.
아, 음, 아, 아이고.
방금 밥 먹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아, 그래.
네.
그때 잘 갔다 왔어요?
네, 덕분에 완주 다 했습니다.
응.
이거는 별거 아닌데 간식 같은 거거든요.
아이고, 이런 걸 뭘 사와.
<laughs>
<laughs> 근데 왜 말랐어? 그때하고 또 그래.
저요?
응.
저 말랐어요?
응.
다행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다. <laughs> 아이, <laughs> 전화번호 하나 주고 가요.
더 예뻐지셨는데? 사장님도. 전화번호요?
응. 몇 살이에요, 올해?
저 30이에요. <laughs> 아니요.
남자친구 없어? 기억도 없어. <laughs>
<laughs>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어, 그래요. <laughs> 내가 그때 오면 또 밥 한 그릇 그냥 줄게.
네네네. 아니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하기는.
네. <laughs>
아이고, 얼굴에 좀 모자 쓰고 다녀야 되겠다.
아, 이거 주근깨 때문에요?
응.
근데 뭐.
빼.
<laughs> 여러분, 저 백 생겼어요. <laughs> 저 영천 맛집 사장님 번호 땄어요. 그리고 요번에 알았어. 영천은 주근깨가 취향이 아니시구나. <laughs> 여기가 이제 어디냐면, 여기가 이제 영천이었고, 여기가 이제 영천이 끝나고 안강, 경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그때 그리고 여기 CU가 여기서 제가 들렸었는데 저한테 막 이것저것 좀 챙겨주셨었거든요.
옳지 않아.
안녕하세요. 오, 계신다.
어머, 아이고 이뻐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사장님, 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아, 예, 저번에 국 뭐, 한다.
오! 맞아요! 그때 챙겨주신 거 너무 감사했어서 감사 인사 드리려고.
예. 아이고, 뭐, <laughs> 감사한 인사까지. <laughs>
<laughs> 이거는 별거 아닌데 간식이거든요?
아이, 괜찮은데요.
그래서. <laughs> 만져도 되나요?
<laughs> 예, 이렇게.
아니, 진짜 닮았어요, 저희 강아지랑.
예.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얘가 사연이 좀 있어요. 얘가 기견보호소에서 안락사 되기 한 3일 전에 내한테 구조돼 갖고 내가 입양시켰어요.
아이고, 엄청 좋은 일 하셨네요. <laughs> 그때 저 만주도 되게 잘 했습니다.
아, 이거 뭐 시원한 거 좀 됐어요.
아, 아유, 있어요. 저 음료수 하나 있어요.
이거 보내면 안 되는데, 뭐, 그랬었는데.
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그때도 많이 얻어먹어서.
좀 식혜?
아, 식혜 좋아요.
아, 식혜, 예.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우리 아가씨도 건강하게.
또 지나가게 되면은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세요.
네. <laughs> 그래도 오늘 이렇게 저번에 받았던 친절을 다시 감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게 돼서 다행이고요. 감회가 새로웠냐고요? 감회 새로웠죠. 감회 새로웠고 이렇게 두 번 보니까 엄청 친해진 것 같아요. <laughs> 아침을 송원정 사장님네서 먹고 이제 조금 애매한 점심을 여기 이제 CU 사장님이랑 먹고 이제 저녁을 별빛꽃농원 사장님네랑 같이 <laughs> 먹는 거지. 또 오늘 되게 뜻깊은 하루였다. 오늘 완전 뿌듯. 그럼 전 이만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봐요. 안녕.